그러게, 전부 여전하네. 아니거든. 전에 비해 살이 많이 찌셨네요. 늘 마음속으로는 생각하고 있었어요. 선생님도 선생님이 해주신 말씀들도 하나도 잊지 않았어요. 아, 선생님, 저 경찰 됐어요. 공 선생님은 학생들을 똑같이 대하는 어른이었으니까. 다른 사람들은 선생이든 학생이든 주로 날 피해 다녔거든. 허구한 날 결석하고 싸우더니 그럴 만도 했지. 지금 뭐 하는 거냐? 찌끄는 게 너 뭐야가 뭐냐? 너 뭐야가? 잘못했어, 안 했어? 뭘 그렇게 보고 있어? 글쎄. 응.
넌 이미 결론을 내린 거 아니야? 내가 그 애의 돈을 갈취했을 거라고. 응. 내가 걔한테 돈을 뜯었어. 내 방식대로 복수한 거였지. 난 고등학교 때 공부도 못했으니까 사람들은 날 전부 불량아로만 봤어. 그런데 우리 반 일 등 녀석이 매점 아저씨가 없는 틈을 타서 계산대를 털어가는 걸 내가 본 거야. 그때 매점 아저씨가 씨씨티비를 돌려서 그 시간에 나랑 그 녀석이 매점에 있었다는 걸 알게 됐지. 누가 도둑이 됐을 것 같아? 난 죽지 않을 만큼 맞았지. 집에 가는 길에 그 녀석을 잡아 돈을 죄다 뺏었어. 난 그 돈을 받아서, 아니, 내가 써버렸어. 그때 한창 갖고 싶어 했던 워크맨을 샀거든. 그렇게 생각하기로 결정한 일에 대해선 변명을 해봤자 큰 소용이 없어. 그때 그 일이 나한테 의미가 있는 건 내가 내 방식대로 해결했다는 이유, 그거 하나야. 괜찮아. 공 선생님은 날 믿어줬으니까. 다른 사람이 널 보는 시선은 바꿀 수 없으니 그냥 신경 끄고 네가 원하는 대로 해. 선생님이 나한테 해준 말이야. 그럴 기회가 별로 없었으니까. 어디?
싫어! 여기서 엄청 맞은 적이 있었어. 하마터면 죽을 뻔했지. 없애버렸어, 이 세상에서. 피아노 계속 쳐줘. 듣기 좋아.